샤카투의 타프타르를 만나기. 아까도 언급을 한번 했었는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검은사막 모바일이 발렌시아 서부 지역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위돌 초소, 켄타우로스, 타프타르 평야, 그리고 필라페. 이제 필라페에서는 광포한 켄타 몹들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나올 거는 발렌시아 북부 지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리 페어가 나오면서 룬 관문 삼거리, 페어 도시 룬, 그 다음에 샤카투 마을까지, 그래서 가하즈 도적단 소굴까지 발렌시아 북부 지역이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올 월드보스는 이 필라페 이후에 있는 고대 쿠툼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발렌시아 북부 지역이 나오면 또 이때까지 좀 정체되어 있던 스토리가 좀 진행이 되겠죠. 지금 스토리 진행이 너무 답답해서 검은사막 모바일이. 그래서 사실 빨리 PC 검은사막으로 스토리를 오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샤카투가 정말 대단한 녀석이었어. 맨날 욕했는데. 그러니까 저렇게 대단한 녀석이 그 유저들 통수를 치려고 이렇게까지 찾아오는 거는 진짜 아주 정성이야. 샤카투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가 너무 익숙한데? 이거 샤카투 신화열쇠 얻으려고 가면 대충 이런 비주얼로 샤카투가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야, 이 녀석 아주 대단한 녀석이었어. 마을 이름도 샤카투야. 용의 정수를 구하는 건 말 타고 가도 괜찮겠죠? 설마? 금방금방 구하겠지? 어메? 잠깐만, 이게 뭐야? 어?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말 타고 오면 안 되겠다. 야야야, 그만해. 야, 인마 그만해. 우와. 와, 희한하네. 이런 식으로 정수를 하나하나 추출. 오케이, 그건 알겠는데. 여기 말 타고 오면 안 되네. 근데 여기 주차할 곳이 없을 텐데, 딱히. 좋아. 아, 야, 주차 잘해놨다. 여길 누가 오겠어. 여길 누가 와. 좋아, 갑시다.
두 번째 용 추출했고요. 여기 뭐 탐험 거정 관리하는 애가 있으니까 말 걸어놓고요.
말 걸지 말고 저리 가세요.
가즈 도적단 속을 발견.
어서요. 절 돕고 싶으면
좋습니다. 소총수 좀 저리 가시고 정수를 추출한다. 얘가 첫 번째 용이었어. 뭐 관련은 없겠지만 아무 순서가 아무 의미 없겠지만 쟤 왜 안 죽어? 오케이, 좋아요. 검은 용 가르자르. 물러서라 인간이야. 우리는 꼭 그 힘을 막을 것이다. 뭐지? 세 번째 검은 용 추출하고 와서 해야 되는 건가 이거? 뭐지? 나 뭔가를 놓쳤나 보다. 큰일 났다. 뭐가 몇 번째 용인지를 알 수가 없는데? 우리는 꼭 그 힘을 막을 것이다. 야, 거정, 야, 좀. 어? 내가 뭔가 마치 하면 안 될 짓을 한 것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와, 저기 있다. 와, 진짜. 아저씨. 아, 이 아저씨 진짜 멀리서도 계시네. 날 지켜보고 있었어?
내를 지켜보고 가장 큰 적은 내 안의 두려움이라고 같아.
얘 관음증이네. 이 힘을 어디서 본 적이 있대. 일레즈라를 본 적이 있는 건가?
물건을
검은 구슬에 대하여. 이 문양은 고대의 것이야. 또 고대의 것이야.
어떤 일이든 신중하게 행동하라고. 그게 사는 길이야.
가하즈 투발 장군. 야, 내가 가하즈를 난생 처음 듣는데 가하즈 투발 장군을 알겠냐? 상식적으로? 친구야? 지금의 국왕, 발렌시아 국왕 사하자드에 대한 얘기인가 보다. 사하자드한테 임무를 받았는데 그 열쇠를 찾는 거였는데 뭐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거였다고? 헐.
가장 큰 적은 내 안의 두려움이라고들 하지. 화가 나지만 동의할 수밖에 없어.
헐. 이제 발렌시아 스토리에 대한 전개가 시작이 되는데? 이 자이언트 녀석? 얘 자이언트야? 아, 이제 또 이후 스토리를 깨야 되네. 일단 지금 다짜고짜 사막 여행자분 이분이 오아시스로 가는 길이라서 따라오라고 하시는데 이분 좀 더 빨리 빨리 못 가시겠지? 이분 낙타 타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 낙타니까 빨리 못 가시겠지? 와, 이제부터 보이시죠? 이제부터 진정한 사막의 시작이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발렌시아 대사막. 이게 지금 이 게임이 만들어진 검은 사막. 이 검은 사막을 보면 이 게임 이름이지 않습니까? 이 게임이 만들어진 결정적인 이유가 이 발렌시아 대사막 때문이었잖아요. 뭐 사막에 흑결정이 많이 묻혀 있어가지고 싸웠었나? 그래가지고 이제 흑결정 때문에 검은 사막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고, 이제 다른 곳에서는 이 사막에서 전쟁 때문에 피가 많이 흘러서 붉은 사막이라고 부르게 됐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펄어비스에서 붉은 사막도 이미 게임으로 상표 등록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붉은 사막이 나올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 게임의 시대적인 배경을 지금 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가아즈 도적단 소굴에서부터 시작해서 원래 제가 모래알 바자르 이쪽에서 누베르까지 가다가 한번 고생한 적이 있는데, 잠깐만! 야, 이 여행자 어디 갔어? 여행자 아저씨 어디 가셨어? 아저씨, 이분 어디 가셨어? 이분 어디 가셨어? 야, 이거 맵 펼치고 있는데 가시는 건 너무하신 거 아니야? 언제 이렇게 금방 가셨어? 야, 나 이거 어떻게 가? 어디 갔어? 이 아저씨. 아니, 이 아저씨 소개를 하다가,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나는 일단 적어도 오아시스는 안 보이는데요? 이상한 몬스터는 보인다. 아저씨, 나 이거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돌아가가지고 다시 안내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래서 설명충이 문제야. 이거 지구에 있는 설명충 다 사라져야 돼. 본인 포함.
큰일 났죠 지금? 아까 이 모래바람 약탈자 지나왔어. 아까 여기 모래바람 약탈자 있는 거 봤었거든요? 그럼 여기야. 이거 저 터지는 게 아니고요, 저체온증이래요. 이게 사막이 밤은 또 엄청 춥잖아요. 그래서 있는 것 같아 이게. 마셔 마셔. 이거 어딨어? 일단 마셔. 와, 팔각차도 인벤 안에 넣어 놓겠습니다. 여기 퀵슬롯 안에. 이게 낮 사막은 더워가지고 저체온증이 아니라 일사병이 걸려요 또. 그럼 그때는 또 정제수를 마셔야 돼. 근데 지금은 밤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저씨다. 어? 야, 없어졌어 이 아저씨. 아저씨? 이 아저씨도 가시나? 어! 야! 기회가 3번인 거야! 아저씨, 저 버리지 마세요. 저 설명충 안 할게요. 버리고 가지 마세요. 이 발렌시아 대사막, 이 검은 사막이라는 이 배경 절대 맵을 펼쳐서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까지가 맵이 나오는 마지막 부분일 거예요. 이제 여기 가는 순간부터는 맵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발렌시아 대사막, 검은 사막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부터는 맵을 펼쳐도 제가 안 보여요. 그리고 나 이 아저씨 놓치면 안 돼. 이제부터 사막 시작이에요. 여기서 이제 잘못 표류하기 시작하고 길 잃으면 사막 미아 되는 거야. 이번엔 집중해서 따라가야지. 나 진짜 이 낙타 똥구멍 핥으면서 간다 내가.
이 뭔 개소리야!
어이, 왜, 야야야야야야, 야, 나 지금 잘못 누르면 골로 가. 어우야. <laughs> 어우야. 어우야, 놀랐잖아. 어? 이거 편법인데? 이거 자동 가는 거 눌러놓고 직진만 하거든요? 방향만 조절해주면 되겠는데? 이거 뒤따라가면은, 아, 야야야. 으흐. 뒤따라가면은 속도 조절이 자동으로 돼요. 꿀이다, 이거. 아, 근데 이 아저씨가 가끔씩 멈춰. 편법 쓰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펄어비스가 붉은 사막이라는 게임까지 상표권으로 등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뭐 검은 사막 2로 붉은 사막이 나올 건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이제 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시나리오인 발렌시아에서 사막 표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오아시스를 찾아가는 과정, 아무리 봐도 어? 저거 아니야? 오아시스? 누가 봐도 저게 오아시스 같이 생겼는데? 먼저 가면 안 되겠죠? 괜히? 아무리 봐도 저게 오아시스예요. 지금 아까 혹시나 스토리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샤카투라는 마을 있지 않습니까? 저 샤카투라는 마을이 오아시스를 기반으로 생긴 마을이래요. 여기가 오아시스를 기반으로 생긴 마을이라는 설명을 했었어. 근데 여기는 완전 사막 한가운데 있는 오아시스여가지고 사실 마을을 생성하고 뭐 이런 게 불가능했겠죠? 뭐 이거는 그냥 세계관으로 접근을 하면 그랬겠죠? 어? 근데 이게 맵이 이거 아니야? 새로운 지역 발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저분이 내가 놓친 그분 아니시겠지? 여기서 이제 한번 맵을 펼쳐보겠습니다. 와, 원래 여기가 한참 어두컴컴했었거든요. 여기도 다 어두컴컴했었는데 지금 저 아저씨의 안내를 통해서 이 이벨랍 오아시스를 발견하면서 저의 시야가 조금 넓어졌어요. 내가 속는 셈 치고 한번 갔다 와봐. 오베린? 오베린 이 자식 내가 한번 갔다 온다. 내가 속는 셈 치고 갔다 온다. 어, 혹시 너니? 너 아니었던 것 같긴 하다. 그지? 너 아니지? 야, 너 나 좀 바라봐. 너 나만 바라봐. 어디니? 오케이. 자, 여기지? 오케이. 쭉 반대를 훅 뒤돌고, 자, 가보자. 어, 아닌데? 이쪽인데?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유, 그래도 금방 찾았네, 생각보다. 붉은 전갈의 표식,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어서 오베린님께 살려달래. 뺨을 때려 정신 차리게 한다. <laughs> 이거 해볼까? 해볼까? 뺨을 때려 정신 차리게 한다. 안 되네. 귀에 대고 고함을 지른다. 아, 근데 내가 지금 기운이 너무 없다. 정제수나 먹여주자. 에이. 그래도 돌아갈 수는 있네. 다행이다. 일단 저놈은 아니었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지식을 어디? 오, 야, 잠깐만. 여기 말 걸 수 있는 애가 있네. 와우! 와, 얘였어. 사막에서는 툭하면 고장나는 나침반이 문제죠. 내가 어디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정말 100번 이해합니다. 방향을 잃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래. 내가 여기 오면서 정신 한번 잃었는데. 거대 사막 전갈의 온전한 독침 구하기. 야, 이거 얘 뭐 미쳤니? 너 미쳤니?
이놈 보소? 나 지금 나갔다 오라고? 나 지금 나간다. 나 나가. 나 길 잃어도 몰라 너. 여기 맵을 찍어 놓으면 되지. 그딴 거 없었다. 편법 따위 통하지 않는다. 좋아. 나는 무조건 서쪽으로 갔어. 그러니까 서쪽으로 가서 누군가 한 마리 죽이고 동쪽으로 돌아오면 돼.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너가 그냥 독침을 주기만 하면 돼. 너가 주기만 하면 돼. 너 안 주기만 해. 진짜 큰일 나. 아, 고맙다. 야, 고맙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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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덕분이다. 야, 너 아니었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발렌시아 도착하고 난 다음에 첫 퀘스트거든요? 흑정령? 흑정령 얘 왜 안 작아져? 나 죽였는데? 일단 아는 얼굴을 찾아서. 설마 설마 했는데 이 핑들이 이거 지금 사막 위가 아니라 여기서 성 아래로 들어가서 성 지하를 찾은 다음에 지하에서 탐색을 해야 되나 본데? 와, 나 방금 추리 살짝 소름 돋았는데. 아니면은 어떡하지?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어디든 날아갈 수 있답니다.
이거 살짝 낙장 불입인 것 같은데?
일은 없으니까.
오, 진짜 깊숙한 곳까지 가네. 자, 이제 여기서 특별한 물건을 찾으랬거든요? 특별한 물건은 누가 봐도 특별해 보이게 생겼겠지? 나 이거 하나라도 놓치면서 갈까봐 불안한데? 누가 봐도 저거 특별해 보이는데 좀? 이거는 뭔가 옛날 고대 지하도시 느낌이 난다. 좀. 뭐지? 일단 누가 봐도 저게 좀 특별해 보이게 생겼어요. 일단 저걸 한번 가서 보자. 불이야. 이거 아무래도 지금 최근까지도 여기서 누가 지내고 있었다는 거를 암시하는 그런 거겠죠? 더 지하가 있어.
기분 좋은 하루예요. 언제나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거 알고 있죠?
리얼? 리얼? 이거야? 설마?